자, 지금부터 스마트폰 UX UI 디자인 전문가 과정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동영상 강좌 첫 번째 시간으로서 스마트폰 UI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디자인 환경과 국내 그래픽 디자인의 발전, 그리고 그에 따른 UI 디자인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많이 나오는 UX, UI 의미와 실제 디자인을 할 때 꼭 필요한 제작 과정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겠는데요. 자, 이번 단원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어, 전체 UI, 유엑스에 대한 이해, 이해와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디자인하게 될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또는 스마트폰 유아이의 환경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UX, 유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먼저 국내 디, 국내 그래픽 디자인 및 아이티 업계의 발전 특징을 간략하게 알아볼 텐데요. 자, 이러한 국내 아이티 발전과 특징을 알아야지 우리가 향후 어떤 디자인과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국내 아이티 업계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아이티 업계의 장점으로 보면요. 자, 국내 아이티는 전 세계적으로 이름이 있는 어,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이러한 우리 국내 아이티 업계가 발전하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 세계 최고의 인터넷 보급률로 볼 수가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들어봤을 때 인터넷 보급률이 한 스무 명당 한 명꼴, 스무 명당 한 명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국내에서는 인터넷 보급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죠. 이런 인터넷 보급률이 아주 많기 때문에 그에 따른 아이티 업종도 굉장히 어, 분야, 발달한, 발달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한 정부에서도 아이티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우리가 음, 정부를 통한 아이티 개발도 많이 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자, 높은 휴대폰 및 개인 피씨의 보급률을 볼 수 있는데, 자, 당연히 휴대폰 보급과 개인 피씨의 보급률에 따라 아이티 업계의 컨텐츠도 같이 발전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자, 최근에 들어서는 어, 새로운 어플의 시대로 다양한 직업군이 생기고 일반인들도 참여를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이거는 최근 스마트폰 시장이 굉장히 크게 발전하면서 그에 따른 이제 새로운 한, 새로운 형태의 어, 아이티 컨텐츠가 개발되는 거죠. 예전에는 우리가 보통 웹을 통해서, 즉 인터넷을 통해서 어떤 게임이라든지 관련 컨텐츠, 뭐 미니홈피, 블로그 이런 식으로 발전했었다면 최근에 이제는 스마트폰 그 방향이 틀어서 물론 웹 쪽도 발전하지만 스마트폰에 관련된 컨텐츠가 새롭게 발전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이후에서 공부를 하겠지만 다양한 앱을 통해서 앱 마켓을 통해서 일반인들도 쉽게 이러한 스마트폰 어플을 개발을 하고 어, 서비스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게 국내 아이티 업계의 특징이고요. 그런다고 해서 국내 아이티, 아이티 업계의 특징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어, 그에 따른 단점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 그럼 단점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는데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취업난으로 많은 인력이 아이티 쪽으로 몰린다는 게 문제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전문가적인 어, 그 전문가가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어, 솔직히 말해서 취업이 안 되면 너도 나도 아이티 쪽을 공부하게 된, 된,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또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개발자와 디자이너들이 배출되다 보니까 그에 따른 그에 따른 약간 수준이 떨어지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국내 아이티 흐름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생명력이 굉장히 짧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회사에 몇 년씩 근무를 한다든지 또는 개발한, 개발한 컨텐츠가 오래 지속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거의 볼 수가 없고 그냥 유행에 따라서 컨텐츠가 개발되는 그러한 현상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생명력이 조금 짧은 것도 하나의 단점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 이천사 년도, 사 년도, 오 년도 정도에는 아이티 붐이 식으면서 많은 아이티 업체들이 낙오되고 또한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열, 과열이 됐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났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단점은 국내 아이티는 아직까지 큰 대기업과 큰 업체를 제외하고는 아직까지 자생력은 조금 부족한 형편이라서 대기업이나 또는 정부에서 어, 의뢰하는 그러한 컨텐츠들을 주로 마, 많이 받아서 하다 보니까 이 정부와 대기업이 주도하는 아이티 흐름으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경쟁력이 없는 중소기업들은 많이 또 낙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저작권에 관련된 문제가 있는데, 자, 국내 이거는 약간 좀 그 넌센스적인 문제, 아이러니한 문제이긴 한데요. 국내 아이티가 발전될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저작권에 관련된 얘기도 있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외국에 같은 경우는, 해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와 같은 그런 전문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반드시 저작권료를 지불을 하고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당연히 그게 정석이겠죠. 하지만 국내에서는요, 그런 인터넷을 통해서 특히 피투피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인들도 그냥 자연스럽게 뭐 일러스트나 포토샵이나 기타 다른 프로그램들을 다운받아서 개인이 쓸 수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작권을 내지 않고 그냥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게 또 보급률은 당연히 그 넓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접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사람이 접하다 보니까 그만큼 발전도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원래는 그런 전문 프로그램들은 항상 저작권료를 지불하고서 정식 버전을 사용하는 게 맞지만, 예, 그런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조금 부족하다는 부분이죠. 하지만 최근에는 이 불법 소프트웨어에 대한 어, 개념이 조금 이제 사람들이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웬만한 업체나 어, 기업체에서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음, 바로 이런 정품 소프트웨어를 구매를 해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게 이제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어, 굉장히 바람직하게 되, 바람직하게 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기타 뭐 인적 저작권이라든지 아니면 문화 저작권, 뭐 그 음원이라든지 뭐 사진에 관련된 저작권들도 최근에 들어서는 조금씩 그 저작권에 대한 개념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같이 발전하게 되고 있어요. 물론 저작권에 대한 얘기를 어 깊이 어 심하게 들어가면 그만큼 발전 속도는 더디게 되겠지만 대신에 그만큼 탄탄하게 발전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또 하나 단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자, 무료 컨텐츠 개념의 인식이 강하다는 거예요. 자, 최근에 스마트폰 어플이 굉장히 많이 어, 발표되고 있는데 막상 새로운 기술인 스마트폰 기술이 나오긴 했지만 이런 스마트폰 어플을 개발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 우리가 스마트폰 어플을 개발하는 기술은 굉장히 고급 기술에 속하지만 실제 그 어플을 다운로드 받는 이런 일반 사용자들은요, 그 어플리케이션을 돈을 지불하고서 다운받은, 어, 다운로드를 받는 개념보다는 대부분의 무료 어플을 다운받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제작 비용이라든지 그 제작에 필요한 그 노력에 비해서 실제 매출은 많이 나지 않고 있다는 게 실제 현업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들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좋은 컨텐츠를 좋게 사용을 하려면 일정 수준의 어, 저작권료를 내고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국내에 사용하는 유저들이 인식 자체가 아직까지는 좀 그 이런 다운로드 받고 이런 것들은 약간 무료의 개념이 좀 강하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마트폰 어플이라고 하면 크게 안드로이드 쪽과 그 다음에 아이폰 쪽 계열 두 가지를 나뉘는데, 자, 외국 같은 사례에서는 이런 안드로이드 관련 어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유료의 개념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소정의 그 저작권료를 내고서 그 어플을 다운로드 받지만, 국내에는 약간 안드로이드 어플이 또 많기 때문에 이런 안드로이드 어플 같은 경우는 또 무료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것만 보더라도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이 그 저작권료와 무료 컨텐츠에 대한 개념이 좀 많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이 부분도 점차 좋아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외 개발자들에 비해서 전문성이 조금 부족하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해외, 우리나라가 나름 아이티 강국, 강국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막상 해외에 나가보면 그 해외는 물론 해외에서도 아이티를 하겠지만 그쪽 개발자는 우리나라의 개발자에 비해서 굉장히 인원수도 적어요. 하지만 굉장히 고급 인력으로 대우를 받고 또 물론 기술 또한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에 반해서 국내 아이티는 대부분이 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아이티에 종사하다 보니까 그에 비해서는 전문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국내 아이티 업계의 특징이라고 보면은 지금과 같은 이런 단점들과 단점들이 있어요. 자, 이런 장점과 단점을 알아야지 우리가 향후에 어떠한 디자인으로 제작을 할 수 있는지도 방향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모바일 기기의 확대와 개인 피씨화의 개념이 되면서, 즉 여러분 모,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기기가 궁극적으로 가야 되는 목적은 이제 개인 피씨화가 되겠죠. 개인 피씨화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뭐 집에서만 이렇게 인터넷을 하는 게 아니라 걸어다니면서 또는 지하철 안에서 버스 안에서 그 스마트폰 화면을 보면서 인터넷을 즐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특히 그 그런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기기의 액정 화면은 그 모니터 화면에 비해서 아주 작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작은 화면에 좀 더 효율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유아이 디자인의 중요성도 점차 강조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디자인 쪽이 발전을 했는지도 한번 살펴보면, 자, 최초의 국내 아이티 업계가 발전함과 동시에 자, 웹 디자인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뜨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 화살표를 보면 안쪽에 또 하나의 그래프가 보이고 있는데, 이 웹 디자인이라는, 웹 디자인이라는 부분은요, 국내 아이티 발전과 함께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 웹이라는 것을 떠나서 우리가 아이티 컨텐츠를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초창기 웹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많은 발전을 했었어요. 그쵸? 굉장히 높게 발전했지만 이 아이티 붐이 꺼지기 시작하고 또 많은 인력이 나오고 또 그 다음에 뭐 실업률이 발전, 뭐 증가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티는 그 웹 디자인 쪽은 이렇게, 이렇게 들쭉날쭉하게 발전도 하지, 하면서 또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변화의 요지를 갖고 있지만, 하지만 이 웹 디자인이라는 부분은 제 생각도 그렇고 업체의 많은 사람들이 항상 꾸준하게 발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래픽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웹이라는 부분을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이죠. 자, 유엑스 유아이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는 또 이 웹 디자인에서도 찾아볼 수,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은 자, 모바일 컨텐츠인데 한 이, 지금 이 시작되는 위치가 한 이천일 년에서 이천이 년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급, 급격하게 모바일 컨텐츠, 즉 핸드폰 보급률이 늘어나면서부터 특히 컬러 핸드폰이 보급되면서부터 그때 뭐 모바일 배경화면이라든지 아니면 뭐 모바일 쓰리디 이런 것들이 한 이천이 년도 한 월드컵을 기점으로 해서 갑자기 큰 발전했었어요. 자, 지금은 모든 대부분의 아이티 업체가 스마트폰 관련 컨텐츠를 개발한다고 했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아이티 업체는 모바일 컨텐츠를 개발한다는 정도로, 그 정도로 많은 업체들이 모바일 쪽 컨텐츠로 개발했었어요. 자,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은 업체들이 모바일 쪽에 대-, 그 참여를 하다 보니까 또 경쟁이 심해지고, 그 다음에 모바일 기술은 어, 굉장히 그, 그 기술 개발하는 사이, 그 사이클이 빠르기 때문에 금방금방 나왔다 들어가고 또 인기를 못 끄는 컨텐츠도 나오고 해서 이게 급격하게 또 떨어지는 황, 황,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이, 어, 재작년, 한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을 거, 기점으로 해서 갑자기 뜬 게 바로 이 스마트폰 어플이죠. 이 스마트폰 어플도 뭐 기존에 있던 웹 디자인이나 모바일 컨텐츠에 비해서 갑자기 큰 인기를 끌게 됐죠. 자, 그래서 이 스마트폰 어플도 아마 이 아이티 업계에서 계속 쭉 가지 않겠냐라는 모든 그 업계 담당자들의 얘기고요. 하지만 이 앞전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 스마트폰 어플 쪽도 무료 어플 개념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 시작은 굉장히 높았지만 그 실제 진행을 하면서 처음 같지는 않게 조금 그 수, 어, 그 매출은, 그 수요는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동시에 다시 뜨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모바일 홈페이지라는 거죠. 이 모바일 홈페이지라는 거는 우리가 모니터를 통해서 웹을 통한 모니터를 통해서 우리가 어, 보던 이 웹 기능, 웹사이트를 이제는 스마트폰을 보-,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이 스마트폰 무선 인터넷, 우리, 우리 쓰리지라든지 와이파이를 통해서 사용하게 되는 무선 인터넷, 즉 스마트폰 어플을 다운받지 않고 그냥 인터넷만 되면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웹에 접속할 수가 있죠. 그렇게 보는 컨텐츠들을 우리가 모바일 홈페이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스마트폰 어플이 조금 주춤하는 대신에 향후는 이러한 모바일 홈페이지 쪽이 아주 강세가 보일 거라고 모든, 어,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어요. 자, 뭐 발전하는 컨텐츠도 있고 다시 조금 줄어드는 컨텐츠도 있지만 결국에, 결국에는 이 스마트폰, 노트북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모바일 기기에서 작은 화면에서 보여지는 그러한 유아이, 유엑스의 디자인은 점차, 어, 중요, 중요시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앞으로 발전하게 될 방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유엑스와 그 다음에 유아이 디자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 자, 사전적인 의미로는요, 이 유엑스 디자인이란 User Experience Design이라고 해서, 자, 의미로만 보자면 어, 사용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디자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어, 이제 요소라는 얘기도 나오고 뭐 경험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여러 얘기가 많이 나온, 나오는데 어, 이 유엑스를 표현하는 용어는 아주 다양해요. 이게 디자인 쪽에서 말하는 유엑스와 뭐 유통에서 말하는 유엑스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제가 쉽게 한번 표현을 해주면, 자, 이런 거예요. 자, 한 화면에서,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떠한 그 대형 마트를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큰 대형 마트를 갔는데 이 마트에 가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부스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이때 뭐 음식 코너, 그 다음에 뭐, 뭐 식료, 식료품 코너 또는 뭐 음료 코너, 여러 가지 이렇게 코너들이 잘 정리가 돼 있으면 사람들이 이런, 이런 이제 들어가서 물건을 구매할 때 내가 필요한 부분에 가서 바로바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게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놓은 이런 개념이 우리는 유아이 개념으로 볼 수 있다면, 그쵸? 이렇게 잘 정리를 하고 정리정돈을 하고 사용자가 편하게 조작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 유아이라고 본다면, 그러면 어떻게 이 물건을 쉽게 사고 어떻게 쉽게 계산을 하고 어떻게 우리 집까지 쉽게 유통을 하는지 좀 더 더 쉬운 방법, 이런 방법을 우리는 유엑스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유엑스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유, 어, 유아이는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해서 사용자, 사용자 중심 설계라고 그러죠. 어떤 매뉴얼을 만들기 위한 사용자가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것을 우리가 유아이라고 본다면, 이런 유엑스 개념은, 자, 뒤에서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이런 유엑스 개념은 그 유아이를 디자인하기 전에 기획 단계부터 유아이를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실제 서비스하고 그 다음에 그 평가받는 이 모든 의미를 우리가 유엑스로 볼 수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사용자 입장에서 사용자 입장에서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제작을 하고, 또한 이 유엑스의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 평가라는 부분이거든요. 디자인에서만 멈추지 않고 이쁜 디자인만 멈추는 게 아니라 평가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계속 유지하고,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디자이너 입장에서 보는 유엑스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작은 의미에서, 작은 의미에서는 이런 유엑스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고 이쁘게 배치를 하고 그림을 만들고 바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화면 구성을 하고 이런 것들, 그, 즉 큰 의미에서는 우리가 유아이로 보고 작은 의미에서는 유아이로 볼 수 있는 게 우리가 UX, UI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UX, UI 디자인을 따로 구분짓지 않고요. 하나의 의미로, 의미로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는 그냥 단순하게 버튼을 이쁘게 만들고 그냥 이쁘게만 만드는 그런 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전체 프로젝트의 기획부터 마지막 평가까지 전 과정을 참여하는 거를 우리는 이제 UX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자, UX, UI 디자이너가 갖추어야 될 능력은 예전에 UI 능력만 갖출 때는 그냥 어, 디자인, 기술에 대한 능력만 어느 정도 요구를 했었어요. 그죠? 이쁘게만 만들고 그거에 따른 뭐 포토샵이라든지 일러스트라든지 뭐 드림위버라든지 이런 툴에 관련된, 툴에 한정된 그런 기술만, 기술에 한정이 되어 있었다면, 자, 이런 UX 개념이 들어가면서부터 디자이너도 정확한 컨텐츠를 파악을 하고, 정확한 컨텐츠를 파악하려면 당연히 기획 의도라든지 사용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기술에 대한 이해, 여기서 말하는 기술에 대한 이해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마트폰이라는 어떠한 그 폰에 들어가는 디자인을 했을 때 그 폰에 대한 운영체제는 어떻게 되며 어떤 시스템으로 들어가게 되며 어떠한 형태의 이미지로 들어가게 되며 이런 것들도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디자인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개발자와 함께 상호작용을 하면서 디자인을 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직에 관련된 얘기도 나오고요. 제작 환경에 대한 얘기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디자인을 하게 되고, 자, 마지막으로 반응과 수용이라고 그랬는데 유아이 디자인에서 멈추는 반응과 수용은 그리, 그리 중요하지 생각 않게 됐지만 이 UX 개념에서는 이 반응과 수용도 굉장히 중요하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하다 보면 가끔씩 자동 업데이트를 계속 요구를 하는 게 나오죠. 자, 그런 것들은 실제 기획할 때는 몰랐지만 기획을 하고서 서비스를 했, 했는데 서비스를 하면서 하고 나니까 중간중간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한다든지 아니면 중간중간에 사용자들이 이 어플에 대한 요구를 한다든지 어떤 기능이 추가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기능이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요구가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업데이트를 계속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 그래서 우리가 반응과 수용이라고 그래서 이 유지보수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예요. 자, 한마디로 UX, UI 디자이너가 갖춰야 될 부분은 기획부터 기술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디자인 능력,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반응과 수용, 즉 평가와 어, 유지보수도 중요하다는 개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과정으로 우리는 음, 전체 이러한 과정이겠지만 이번 단원에서는요, 그 과정 중에서 좀 더 유아이 쪽, 일단은 디자인 쪽이니까 우리가 이 동영상 강좌를 통해서 막 기획부터 뭐 프로그래머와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획과 디자인, 그 다음에 세부 디자인, 평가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우리가 이번 동영상 강좌를 시작할까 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자, 국내 아이티 업계의 특징과 그 다음에 향후 발전될 어, 유엑스 유아이의 발전될 부분, 그 다음에 UX UI 디자이너가 갖춰야 될 능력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요. 이 다음 과정부터는 실제 스마트폰 UI, UX 쪽으로 넘어가서 좀 더 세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